신청만 하면 현금이 나온다고요? 맞습니다. 60세 이상이라면 주민센터에서 꼭 챙겨야 할 제도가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몰라서 그냥 지나치시는데요. 이건 신청만 해도 현금으로 지급됩니다. 기초연금, 장수수당, 경로우대 혜택까지 당신의 나이에 맞는 현금 지원 제도, 놓치면 진짜 아깝습니다. 주민센터 방문해서 꼭 확인하세요. 작은 신청 하나로 기쁨과 행복이 두 배로 돌아옵니다. 모르면 손해보는 현금 지원 정보. 지금 바로 황금잉어 두 번 톡톡 누르시면 공개됩니다. 첫 번째, 장수수당, 장수축하금. 만 70세, 80세, 90세, 100세 어르신 대상. 현금, 상품권으로 5만원에서 30만원 지급됩니다. 지자체별 차이가 있고 신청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효도수당금, 경로효도금. 만 75세 이상 매월 5만원에서 10만원. 현금 또는 지역화폐로 지급됩니다. 생일 달 전에 주민센터 신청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특별경로수당. 저소득, 차상위, 만 70세 이상. 분기나 1년 단위로 5만원에서 10만원 지급됩니다.